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두산은 조던 발라조빅을 내세워 기선 제압에 나선다. 7일 LG와 홈 경기에서 5.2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발라조빅은 최근 2경기에서 확실하게 KBO에 적응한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원정에서 살아난 타격감을 홈으로 이어오느냐가 관건이다. 특히 최근 경기 후반의 집중력은 이 팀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부분. 롯데는 김진욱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7일 NC와 홈 경기에서 2.1이닝 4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진욱은 우천 중지 후에도 마운드에 오른 게 결국 사단을 일으키고 말았다. 일요일 경기에서 고영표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더 이상 고영표 공포증이 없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원정에서 타격감이 살아난 건 분명한 호재가 되는 부분. 최근에 김진욱은 여름에 지친 모습이 확연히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5이닝을 버틸 수 있느냐부터 고민해야 할 판. 반면 발라조빅은 완전히 KBO에 익숙해진 모습이고 롯데는 생소한 투수 상대로 약한 징크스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삼성 대 KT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은 백정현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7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6이닝 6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백정현은 팀을 타는 특징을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라우어와 이형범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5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우타자들의 대활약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혼자서 결승 홈런 포함 2홈런 3타점을 올린 박병호는 부활의 히어로 그 자체. KT는 엄상백이 시즌 11승에 도전한다. 7일 기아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엄상백은 투구의 기복이 대단히 심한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일요일 결익에서 롯데의 투수진 상대로 장성우의 솔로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전체적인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 문제는 홈과 원정 모두 기복이 심한 모습이 나온다는 점이다. 백정현과 엄상백 모두 상성을 타는 타입이라는 공통점이 있다. 이전 두 투수의 맞대결은 엄상백의 승리였는데 최근의 투구 그리고 양팀 타격을 고려한다면 역시 이번에도 엄상백의 호투 가능성은 높은 편. 변수가 있다면 결국 불펜이겠지만 삼성의 불펜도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NC 대 SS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NC는 이재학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7일 롯데 원정에서 2이닝 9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재학은 원정 투구는 거의 기대를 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손주영과 유영찬 상대로 맷 데이비슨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원정에서의 부진을 홈에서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특히 마지막 2점은 상대의 실책으로 나왔다는 걸 잊어선 안 된다. SSG는 드류 앤더슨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 7일 키움 원정에서 5.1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앤더슨은 후반기 가장 위력적인 투수 중 한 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일요일 경기에서 곽빈과 이교훈 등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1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역시 홈에선 홈런이라는 특징을 완벽히 보여준 바 있다. 문제는 원정과 홈의 타격 괴리가 상당히 심하다는 점일 듯. NC는 홈 경기력이 좋고 SSG는 원정 경기력이 나쁜 편이다. 그리고 이재학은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특징이 있는 편. 그렇지만 앤더슨은 그 차이를 충분히 메꿀 수 있는 투수고 SSG는 작년 이재학 상대로 꽤 강점이 있었다. 양팀 모두 불펜이 불안하지만 NC 쪽이 더 불안하다는 것도 무시할 수 없다. 상성에서 앞선 SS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키움 대 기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키움은 김윤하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7일 SSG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김윤하는 잘 던지다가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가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바리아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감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홈런 포함 3안타 3타점을 올린 송성문은 각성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중. 기아는 제임스 네일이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7일 KT와 홈 경기에서 3.2이닝 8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네일은 수비 난조로 또 와르르 무너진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 상대로 나성범의 2점 홈런 포함 4점에 그친 기아의 타선은 후반부의 득점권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7회 말 1사 2, 3루의 역전 찬스를 놓친 건 너무나 치명적이었다. 최근 기아는 항상 수비 쪽에서 모든 문제가 터지고 있다. 이 수비로 1위를 하고 있는 게 용하게 느껴질 정도. 홈에서 부진한 김윤하와 원정에서 부진한 네일의 대결은 좋지 않은 방향으로 막상막하겠지만 승리조의 안정감은 그나마 기아가 더 낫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한화 대 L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한화는 류현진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7일 삼성 원정에서 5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류현진은 무려 6연속 안타를 허용하면서 와르르 무너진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하영민 공략에 실패하면서 3점에 그친 한화의 타선은 급격한 타격감 하락이 상당히 큰 문제다. 특히 채은성의 부진이 팀 전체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 심각한 부분. LG는 디트릭 엔스카드로 5연승에 도전한다. 7일 두산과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엔스는 최근 2경기 연속 4실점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신민혁과 이용찬 상대로 오스틴 딘의 홈런 2발 포함 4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9회 말에 결정적인 모습이 나와주었다는 점이 이 팀의 분위기를 말해주는 부분이다. 9회 말 2사에서 역전 2타점 2루타를 때려낸 박동원은 히어로 그 자체. 지난 주말 두 팀의 명암은 심하게 갈렸다. 특히 한화는 채은성이 부진하자 팀 전체가 타격 부진에 빠진 문제가 드러난 상황. 하지만 엔스는 여름에 약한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고 한화 상대로 원정 약점도 있는 편이다. 류현진이 직전 경기에서 무너지긴 했지만 홈 경기의 류현진은 이야기가 다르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